<laughs> 치즈를 왜 이렇게 못 자르지?
야, 이거 이 몇 번이나 봤어, 이 피브이를?
아, <laughs> 형 너무 자연스러운데 피브이라는 말.
뭔가 <laughs>
아니, 피브이라고 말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잖아.
남도형의 블루클럽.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 블루클럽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우선 둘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궁금해할 분들이 계셔서 테스터훈님 채널에 제가 초대석으로 가가지고 뭐 다양한 남도형의 캐릭터들을 소개하면서 그때 나갔고 서로 이제 친분을 쌓게 됐고, 와, 그럼 왜 왔냐?
십 개월 전에 이게 원신이 재밌다 재밌다 얘기는 들었었는데 그날 하필 또 종려라는 캐릭터가 이 친구를 뽑으면 재밌대. 뽑아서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바로 풀각을 때리고 전용무기 뽑고 다음 캐릭터부터 갑자기 풀도를 하기 시작해.
음, 음, 음. 신호를 오늘 안 데리고 온 이유가 이때 복각됨이 나왔어.
아,
그래서 이거를 마침 내가 혼자 해야 되나 고민하던 찰나에 집에 놀러 갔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음.
오, 형, 나도 카즈하가 없어.
없대요 지금.
아니, 하면서 카즈하가 한 번 딱 그, 아,
없대요. 안녕 블루베리. 어쨌건 네, 앞에 지금 이렇게 썰을 푸는 이유가 해당 서 <laughs> 어.
아, 피브이 보네. 그지, 피브이를 또 보니까 원래 내가 와서 내 피브이를 보려면 치즈붓을 봐야 되니까 <laughs> 봤으니까 오늘.
어, 그거 괜찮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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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러자. 야, 재밌다.
아니.
자, 오늘 복각된 테이스티운 영상 보, 보면서 네, 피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훈아, 누구세요?
어? 아니, 뭐
<laughs> 야, 이거 이 몇 번이나 봤어, 이 피브이를?
아,
그 방송에서 뭔가 <laughs>
아, 형 너무 자연스러운데 피브이라는 말. 아니, 피브이라고 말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잖아. 한 열 번은 봤지. 뉴스도 나왔어.
아, 진짜. 아니 근데 그거 봤는데 본인이 이렇게 직접 이렇게 열어서 하는가.
음. 아, 그지.
오, 나왔다.
어우. 이제는 나 이게 묘기 같아. 이제는 이제 묘기 같아.
그게 이거예요, 이거 이거.
<laughs> 여러분 이제 안 팔아요, 이 티를.
집에 흰색 티도 뒤에 있어요. 안 판대요. 궁 쓰고 있대, 궁. 궁 쓰고 있대. 안녕 블루베리. 음.
얼마나 원신의 진심인가에 대해서 한번 또 보여주는 타이밍이 또 되었네요.
음, 그럼. 아.
이 모험 경력의 경험치 한번 보실래요? 저는 월드 레벨을 그냥 이대로 두고 싶어가지고 네, 천천히 키우고 있어요.
음. 오, 진짜네?
일쾌는 꾸준히 <laughs> 하면서 굉장히 예, 기형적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스토리를 안 밀고 있는 거야? 우선 타르탈리아가 있습니다. 합격.
일 돌입니다.
아, 일돌 되겠네요.
<laughs>
아, 돌잔치 했네 그래도.
정말 진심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거는 치치를 보면 됩니다. 아, 정말 뜬금없잖아요. 왜 왔어요, 훈님?
<laughs> 와,
진심입니다. 운이 좋아서 치치가 많이 나온 거겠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진간장 진라면이 와!
저 진심이에요. 일단은 이게 저의 첫 돌이었습니다. 종려부터 풀돌을 받기 시작해요. 어, 게임 너무 재밌다 해가지고요. 가무도 모나도 풀돌이네요. 생각해보니까.
계신데 강원도 제발.
사이노 풀돌이고요.
이게 뭐나?
닐루 풀돌이고요. 어? 캐릭터만 풀돌 하지 말자. 무기는 풀 재련입니다. 나이다도 풀, 신이면은 원래 풀돌 해줘야 돼요. 예의입니다.
아! 자, 목표치가 고객님 어떻게 되십니까? 사백사십 연법인데 풀돌을 아까 원한다고요? <laughs>
도형성우님이면 가능할 거라고 전 봅니다.
반천으로 다 뽑으면 되네?
아니지. 한 번 픽돌이 돼도 되지. 두 번 나오면 되니까.
어, 이거 어떡하죠? <laughs> 오칠 가자! 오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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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택 반천 오칠 반천 오칠 반천 오칠 반천 오칠 반천 육칠 반천 육칠 반천 육칠 반천 육칠 끊임없이 얘기하는 나를 보게 될 거야. 반천 칠칠 반천 칠 반짝 떴고요.
제발 제발 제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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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도 해가지고 이방울
아, 진짜. 시상도 잘 안 떠오르는데 방해까지 받다니.
좋았어!
가자! 자, 반십 반이십 반이십. 그치, 욕심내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와!
Yes!
야! 또 스택이 사라지고 반천이 됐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십 반천. 자, 여기 이십 반 이십 반 이십 반. 이게 반천 삼십 반천 삼십 반천 사십. 자꾸 반천 오십 반천 육십.
훅! 어.
자, 이번에 반천 칠십. 요번에는 확실히 갔네요.
훅! 이번에는 아, 채팅이 있었어. 바람 속성 한손검이긴 하네. 일단 어? 처음에 나오면 느낌 있어. 지금 느낌 있어? 느낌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두 개? 아니, 난 세 개.
이건 느낌 뭐 세 개? <laughs> 잠깐만, 나 드릴게 지금. 삼 사.
칠. 어? 아, 각청 풀돌입니다.
어.
각청 풀돌!
다시 확천이라고?
예?
잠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와! 냥!
일단
냥! 삼 돌에 백칠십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느낌 좋으니까?
요건 한번 더 할게요.
네, 요도로.
음. 나나메카 반십, 반 이십, 삼십, 반 삼십, 반 삼십 안 나왔고요. 반 사십, 아, 반천 사십, 반 오십, 반 오십, 반 오십. 네, 반천 같고. 네, 반 칠. 오, 십이, 십 세이브, 십 세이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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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두 개만 뽑으면 돼요. 카즈하 두 개만 뽑으면 되고 마일리지로 볼 때 하나는 거의 나올 것 같아. 나나메치. 아유, 어휴, 어이, 또 시작했다.
어?
또 보다. 네, 미안해요. <laughs> 나나메카. 반 삼십, 반 삼십, 반 사십, 반 천만 가득, 반 오십, 육십, 반 육십, 반 칠십.
제발 제발 제발. 살짝 날개 세이브. 오케이 오케이.
아, 거의 어떻게 될까? 자, 자, 삼, 사.
사.
아, 맞다. 마지막 구절은
치치야 상해. 어? 치치야 상해 아무도 안 쳤네.
돈이 했어.
아홉 번 구돌.
가라테 간다!
어? 떴다!
풀돌!
안녕 블루베리. 세 분의 여행자의 계정에 뽑기로 카즈하를 보내드리는 그 순서. 첫 번째 신청자 가즈아고요. 가즈아님이고 현재 십 스택이고 지금 막 이제 한 뉴비 유저다. 뉴비를 헤비 유저로 만들어드리죠. 본인이 지금 명함만 나오면 멈추고 싶대요.
이거면 일단 명함은 무조건인 건데.
그러게요.
아!
야! 바로 퇴근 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즈아님.
행복 원신하시기를.
오케이. 나라 뉴비님이고요. 백구십 연 뽑의 제화가 있고요. 카즈하 명함 나오고 나면 카즈하 전무 뽑기도 한번 해달라는 얘기였구나. 반 오십일, 반 오십일, 반 오십일, <clears throat> 반 칠십일.
한 번에는 아니고. 본주님!
어, 안 나왔어요. 반... 카즈하 두 개, 이 카즈하.
이게
자, 데이야 오히려 좋아.
그렇지.
더 축하드립니다.
예, 그죠. 일단 나왔어요. 일단 네 번째 나.
오, 아직 아직 일곱 개인 것이 남았어.
그죠, 그죠. 뭐라고? 아, 뒤에 누구 있대요. 아, 얘기가 왔어요 지금.
안 왔습니다.
예.
오래된 자유. 어, 이 파란색 검이었네.
그 자유롭게 해드리죠.
오케이, 오래된 자유.
성불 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뽑아주십시오, 전무님. 시켜만 주십시오.
남전무입니다. 남전무. 자, 여기서 가야지. 일 천에서.
근데, 근데 나는 봤다?
자, 가자. <laughs> 잠깐만.
이 대장간이야. 여기 재련을 해, 여기서. 재련 축하드립니다. 자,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자, 가보시죠. 이제 훈님이 가십니다.
제가 가면 되나요?
네, 이제
보여드려요?
가보시죠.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이분 알탐 있었다. 대박이네. 반 이십, 반 이십, 반 이십. 지금? 그럼 반 칠십을 못 가. 반 육십까지 가는 상황.
핫!
반 오십.
후! 짠!
아, 아쉽.
아!
육십일. 육십일 안 나오고. 육십이. 어, 나 미친 것 같아, 진짜. 여기는 진짜. 또 이풀 가는 진짜.
또!
나, 나, 야!
재련 맞잖아. 맞죠? 제가 봤다니까요?
야!
저 빙의했나요, 혹시?
알탐 있었어. 대박이야. 이건 대박이야. 세 번째 아이디 익명이시고요. 익명. 삼백이십 뽑에서 그러면 명함. 오, 되게 양심적이신데?
충분한데요?
오십 스택인데 오십?
어.
오십 하셨는데 오십? 어, 아, 이거 너무.
에이, 너무 많이 주셨어요.
야, 이건 그냥 확정인데 이건 기분이 나빠서 풀 드려드려야겠다.
아, 풀돌?
<laughs> 어, 굉장히 기분이 나쁘다.
아, 가능하죠. 뭐 전무도 드려요? 아,
반 육십, 반 육십, 반 칠십, 십 세이브.
칠십.
아, 세이브 안 됐네.
오케이. 어? 어, 저 무슨 전화가 왔네?
오케이.
여보세요? 아, 왔다고?
우와!
아? 아, 치치가 왔다고 오늘 바빠서? 아, 오케이, 이따가 와. 어, 치치가 명함이실 수도 있잖아. 아, 돌이네.
아, 아니, 아니네.
삼돌 축하드립니다.
이거 다음부터 잘하면 되죠.
하여튼 요거? 아,
자, 하나고 풀돌은 조금 무리일 것 같고 한 사 돌 정도 가봅시다. 반 삼십, 반 삼십, 반 삼십, 반 사십. 아, 뭔가 이거를 설명. 반 오십, 아, 육십, 반 육십, 아, 팔십 가네. 자, <clears throat> 바로 한번 나오시죠.
정말 이나즈마 사람인 절 믿으세요? 사람 마음은 바다 날씨처럼 변덕스럽잖아요.
타이나리 괜찮습니다. 이러고 아까처럼 그리고 카즈하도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쵸. 아니, 나와요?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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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렜다. 어. 일단 앞에 오셨네.
오케이, 하나가 나왔고요.
앞에 오셨네. 앞에 오셨어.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제 네, 죄송합니다. 안녕 블루베리. 자, 끝으로 테스터훈님 마지막에 오셨는데 이제 마지막 또 소감, 같이 했던 소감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항상 그 도영이 형이랑 뭔가 하면 항상 재밌더라고요. 너무 재밌고 또 시청자분들도 너무 또 이렇게 잘 뭐랄까 저를 반겨주셔가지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
재밌어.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카즈하 뽑기는 뭐 굉장히 좋은 수확을 거뒀다. 재밌었다. 감사했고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